유튜브 hi 메이입니다. <laughs> 한일 여성 메이크업 차이 있는 거 알죠? 네, 그래서 오늘은 한일 여성의 메이크업 차이 어떤 것이 있을까 설명을 할게요. 일단 이 사진만 봐도 뭔가 차이가 있는 거 느낄까요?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 이것만 봤을 때. 볼터치랑 립 역시 색깔이 약간 다른 거 느껴지죠? <laughs> 그런 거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갈게요. 일단 먼저 첫 번째 피부표현부터. 일본 같은 경우는 먼저 파우더로 뽀송뽀송한 표현을 선호합니다. 일본 사람은 광택 있는 피부보다는 그 약간 매트한 느낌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메이가 이거를 생각을 해봤는데 일본은 습기가 많은 나라잖아. 그런 곳에서 피부까지 수분기가 많으면은 화장이 바로 무너진단 말이죠. 그래서 일본 여성한테 특히 여름에는 파우더 같은 거 필요하거든요. 한국 분들 중에서도 그런 약간 파우더 처리해가지고 피부 표현을 매트하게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을 거라고 알고 있지만 뭔가 일본 사람이 더 많이 파우더를 쓰는 것 같고, 그리고 올리브영 갔을 때도 메인 그렇게 파우더 제품을 많이 안 봤거든요. 화장품을 코너 갔을 때 피부 약간 베이스나 피부에 관한 화장품을 코너 있잖아요. 거기 갔을 때도 파운데이션이랑 베이스랑 컨실러 같은 그런 제품은 많이 있는데 파우더는 없어. 근데 일본의 화장품을 파는 가게 같은 거 가면은 기본적으로 파우더는 꼭 있습니다. 파우더 진짜 해줘야 되니까, 그 정도로 습기가 높으니까 진짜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피부를 만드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 한국은 짜자 무르간 피부 표현이 트렌드. 매일 진짜 한국의 여성분들을 봤을 때 와, 피부 빛이 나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 여기 피부 여기 보면은 광택 있는 거 약간 느껴지잖아요. 진짜 뭔가 그런 광이 나는 피부 표현을 한국 여성분들이 좀 더 선호하지 않을까. 물론 일본도 요새 그 광택 피부가 트렌드가 되었긴 하지만은 뭔가 한국이 더 약간 더 삐까삐까? <laughs> 삐까삐까 촉촉한 느낌? 일본은 그래도 어느 정도 파우더로 약간 처리를 하고 그래도 약간의 그 빛이 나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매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물감 피부를 더 좋아해요. <laughs> 이게 뭔가 더 눈이 더 가는 것 같아. 매트한 피부 표현보다는 이런 느낌의 약간 빛이 빛과 번쩍 하는 피부 표현이 뭔가 더 예뻐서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뭐 근데 사실은 남성분들한테는 피부 표현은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닌가? 나는 피부가 피카피카한 여자가 좋다. 아니 나는 피부는 매트여야 돼. 그런 느낌이 있을까? 사실은 메이는 남성들이 그런 광택이 있거나 광택이 없거나 그런 거 신경 쓰는 건 차 고를 때 그런 거 신경 쓰시지 않을까? 그럴 때만 볼 것 같긴 하는데 여성 피부 볼 때는 그런 거 신경 쓰지는 않죠. 그치? 그냥 뭔가 여기 자세하게 피부를 어떠고 뭐 눈은 어떠고 그렇게 볼 것 같긴 않긴 하지만은 여자들은 이런 거 세심하게 캐치를 해요. 여자 사람들이 만났을 때 오, 이 사람은 파운데이션 약간 매트한 거를 쓰고 있네. 이거는 좀 물광이니까 한국 코스메 쓰나 이런 거를 진짜 잘 캐치를 하는데 여자들이 오빠 나 달라진 거 뭐라 하면 답을 못하죠. <laughs> 오빠 나 달라진 거 뭐 있어 하면은 일단 피부. <laughs> 피부도 봐야 돼. 뭔가 다 느낌이 안 오면은 그럴 수도 있다. 평소에는 무르간 느낌이 나는 파운데이션을 쓰는데 오늘은 매트한 느낌의 파운데이션을 썼다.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혹시 오늘은 파운데이션 무르간으로 해서 이렇게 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 일본 같은 경우에는 펄감이나 반짝반짝하는 그 글리터가 들어간 아이샤도우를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이분 눈을 보면은 약간 좀 반짝반짝하는 걸 느끼시죠? 그리고 색감이 더 간조하는 느낌? 펄감이 있는 아이샤도우를 더 좋아합니다, 약간. 그리고 한국은 약간 매트한 느낌의 자연스러운 음영을 주는 아이샤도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뭔지 알죠? 약간 뭐 발랐는지 몰라. <laughs> 뭐 발랐는지 약간 모르는 정도로 그냥 자기의 피부 색깔에 맞는 자연스러운 음영, 색깔을 주는 것보다는 음영을 주는 느낌을 그거를 하는 것 같아요. 일본의 그 화장품을 보면은 대부분 라메가 있어요. 아이섀도우는. 일본 제품의 아이섀도우는 대부분 라메가 들어가 있는데 요즘 한국에 나오는 아이섀도우 보면은 대부분 매트해요. <laughs> 매트한 게 많아 진짜. 약간 반짝반짝 거리는 것보다 그냥 피부랑 거의 비슷한 색깔이라든가 자연스러운 색깔이 정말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국에 비하면은 애니메이션 눈같이 동그란 느낌을 더 좋아하는 것 같다. 그 옆으로 눈들을 넓게 하는 것보다 위아래로 넓게 하는 거를 일본을 더 좋아하는 것 같고, 한국 같은 경우는 옆으로 더 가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 날카로운 눈, 날카로운 눈. 맞아, 맞아. 고양이상이 맛집은 한국에서 인기 많다고 하잖아. 고양이상이. 일본은 기본 고양이보다는 약간 이런 강아지나 이거는 그 너구리상이라고 하는데 그런 동그란 거를 좋아하는데 한국은 반대로 고양이 같은 눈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하고요. 볼터치를 치크라고 하는데 밀크우유색을 넓게 하는 걸로 유행합니다. 일본이. 딸기 우유색 맞아. 볼을 전체적으로 넓게 하는 거. 완전 애니메이션 스타일이지 그냥. 한국 같은 경우를 보면은 약간 부드러운 핑크색. 아까 일본보다 튀는 핑크색이 아니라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의 핑크색을 일본은 볼을 전체적으로 했는데 한국은 눈 밑에 가까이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본이 더 뭐 색감을 강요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립인데요. 립은 입술 모양에 맞게 약간 귀여운 색깔? 이것도 약간 색깔이 한국보다 튀죠. 자연스러운 입술 색이라기보다는 색깔이 강하게 나오는 그런 거를 또 선호하는 것 같다. 그리고 촉촉하게 하는 거를 더 많아요. 피부는 매트하게, 입술은 촉촉하게. 이게 약간 일본 사람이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게 그리지 않아. 어느 정도 자신의 입술 모양을 따라가는 느낌인 것 같아요. 입술의 모양을 좀만 더 보정하는 느낌으로 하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좀 더 자기네 입술보다는 좀 더 두꺼운 느낌으로. 요새 촉촉한 것이 유행이다 보니까 그거에 관해서는 한국에도 일본도 똑같긴 하지만은 한국이 좀만 더 색깔이 자연스럽다. 그리고 일본은 자신의 입술 모양에 가깝게 그리긴 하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그것보다 약간 두고. 근데 뭐 사실은 립에 관해서는 한일은 거의 비슷해. 왜냐면 일본 사람들이 요즘은 한국은 립을 많이 써. 매도 한국 코스메만 쓰니까 립에 관해서는. 아니 진짜 립은 한국이 잘해가지고 진짜 잘해. 일본 여자 보통 대부분 한국은 틴트를 많이 쓰는 것 같다. 메이도 그렇고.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본 색을 더해서 사랑스러움과 귀여움을 추가한다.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 일본이 괜히 애니메이션 나라가 아니야. 일본 여자들도 어릴 때부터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면서 자르다 보니까 약간 애니메이션에 나올 것 같은 화장을 선호하는 것 같아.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 뭔가 프리큐어 같잖아. 느낌으로 봤을 때 프리큐어야. 애니메이션상 얼굴을 약간 만들고 싶어 한다. 뭐 눈이 크고 색감이 있고 그런 스타일. 귀엽고 사랑스럽고. 한국은 음영을 더 넣어서 자연스러운 예쁨을 만든다. 그걸로 약간 얼굴의 모양 자체를 예쁘게 하는 느낌? 그림자 같은 걸로 많이 넣고 눈에 아이섀도우도 튀는 색깔보다 자신의 눈이 좀 더 예쁘게 나오는 자신의 피부색에 맞는 많이 튀지 않은 자연스러운 색깔을 선호하는 것 같아요. 원래 얼굴을 얼마나 살릴 수 있을지. 일본 같은 경우는 내 얼굴을 얼마나 바꿀 수 있을지. <laughs> 그 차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떨까요? 솜사탕 보기에는 뭐가 더 예뻐? 내추럴한 느낌. 그치? 일본 요소. 오, 귀여운 쪽. 아, 확실히 일본 여자들이 좀 더 귀여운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어땠을까? 차이가 있었을까?